된다 그래야 돼? 안 된다 그래야 돼?
이거는 칠 대충에 오, 육이 지금 강동애가 있잖아요.
음. 음, 맞죠?
그러면 깨져 안 되잖아요. 칠 대충에 오 판대.
어. 어, 그쵸. 여기 마, 이게 맞았어, 그죠? 그 다음에 칠칠대충이면 뭐 때문이야?
돈 때문에.
돈 때문에.
그러면 가격 때문이 되는 거지. 아, 가격이, 아, 조금, 조금 문제가 와서 그 가격성을 딱 가보니까 거기가 가 있는 사람이 뭐야? 오, 사 됐지, 오, 사. 그럼 오가 뭘 하려고 하는 거야?
거래를
거래를 하려고 한다. 근데 그게 마음에 안 든다가 된 거지. 가격이 절충. 그리고 가보니까 구 일이야. 그 문서로, 근데 그 내가 원하는 그 문서가 어떻게 했어요? 삼 회 걸렸어, 안 걸렸어?
걸렸어요.
걸렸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되긴 될 건데 완벽하지 않다. 계약이 될 것 같은데 다는 아닌 것 같다. 다는 그냥 조금 되다 말겠지요. 혹 될 수도 있어요가 되는 거야. 된다, 된다. 백 퍼센트는 안 돼. 그렇다고 그러면 어떨 때 이렇게 해야지. 아, 가격을 좀 절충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이것도 다르다 이거지. 이해, 이해하시죠? 이해돼요? 어, 이해되죠?
네.
그러니까 어, 부동산을 물으면 저 여기 저 팔, 구
그것도 아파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 육. 이제 극단을 물으면 또 이게, 이게 만약에 이게, 이게 오, 육이잖아, 그죠? 오가 육을 갖고 있는 거잖아. 이때는 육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이건 부동산 업자가 돼요. 부동산 업자가 뭘 친 거야? 팔, 구를 친 거죠. 그러니까 문서, 그 부동, 그 문, 그 부동산의 문서를 때린 거야. 그러면 뭐냐? 극단의 표현은 이렇게 얘기를 해, 내가. 혹시 부동산 업자가 누굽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지. 왜요? 라고 하면 그 업자가 속된 말로 장난할 수 있어요도 되는 거야. 이야기를 할 때는. 이해하죠? 그렇게도 표현을 해. 그러니까 이게, 아, 어떤 분이 부동산을 <clears throat> 물으셔가지고 계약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제가 혹시 모르겠는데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나중에는, 나중에 얘기 들어본 바에 의하면 됐다고는 해요. 근데 다는 안 됐다. 이렇게 그, 이건 확인된 거야. 그래서 근데 아니 얘기하는 거야. 확인됐냐고 저 뒤에 분이 물어가지고 <laughs> 이건 확인된 거야. <laughs> 됐다고는 해. 근데 다는 못 받았다. 이렇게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부동산은 비쌀까 안 비쌀까?
비싼 거죠. 그죠? 팔, 구, 팔, 구의 문서니까, 그죠? 큰 문서. 엄청나게 비싼 문서인 것 같고, 그거는 구를 또 보고 삼, 사의 거래를 쳤으니까, 아, 이거는 될 수 있다. 단 칠칠을 맞았으니까 어떤 개념이냐? 가격이 좀 문제가 될 거, 될 것 같아요. 가격을 절충하세요. 조정을 한다면 누굽니까? 유고니까 부동산 업자가 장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막 상, 묻는 사람이 그래, 아, 그거 아니었어요. 내가 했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떤 경우에는 아닙니다. 그건 내가 직접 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그거는 따질 필요가 없어. 그럼 알았고, 그럼 그게 끝이야. 그건 알아. 왜냐면 이거는 어떤 한 사람의 포커스일 수도 있지만 여러 사람의 포커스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라는 사람이 부동산 거래를 하는데 한 사람일 뿐인가 많은 사람이니까 어떤 경우의 수는 여기에 딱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의 수는 거의 근접한 경우에 있는데 결론적인 답을 찾을 때 뭐냐? 된다. 원가는 못 받는다. 미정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래서 계약은, 계약은 됐다. 다 못 받았다. 이게 답이에요. 근데 계약은 됐습니다. 답이에요. 질문, 여기서 질문. 없죠? 없죠? 없죠. 그러면 또 하나가 있어요. 칠, 칠이었나? 칠.
근데 그거요, 미래 본 거잖아요.
네. 네.
언제 팔렸대요?
그거 지금 나도 물어보려고 그랬어. 몇 날 팔린 거예요?
잘했지?
언제 팔? 어, 나 지금 그거 얘기했어. 무슨 날 팔린 거예요?
언제 팔렸대요?
그날 돈을 받았고요.
미날에?
예, 그, 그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하, 하신 걸로 알고 있고, 아마 토요일 정도에, 토요일 정도에 내일이 내일 모레죠? 마무리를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문제는 여러분이 푸는 거야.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 다른 상황. 그다음에 구.
이거예요.
선생님 파가 뭐뭐예요?
여기가 파인 것 같아요. 여기가.
하나예요?
예, 여기, 여기 파가 또 하나 있는데 여기도 파예요. 안 파이면서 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런 거예요. 어느 어느 산이 참 좋다. 이 산을 한번 네가 한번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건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야, 그, 그 산이 상당히 좋은 산이야. 너 한번 사면 어떻겠냐? 이렇게 물었어요.
선생님 무슨 날이에요?
음. <laughs> 그게 그건, 그건 알 거 없고 그건 모르겠어. 나 기억이 안 나.
몰라요?
네, 그건 몰라요.
사면 안 돼요.
예.
왜?
팔 대충에 중궁에 칠 구예요.
딱, 예, 팔 대 팔 대충에 그다음에
칠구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제가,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자꾸 연습을 해야 된다. 입을 떨, 입을, 입을 띄지 않는 이상 말을 절대 못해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이상 머리로 생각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물어야 돼요. 그러면
그리고 간궁 부동산 산 그 궁이 파
어,
파 맞았어.
맞았어요.
어,
그냥 구가 가, 어.
그 방도 깨지고 수, 수저도 깨지고
어. 숫자도 깨지고.
방도 깨지고.
음, 자, 본, 어, 본명성 육이야.
돈방도 깨졌어요.
의뢰한 경우의 수는 본명성 육이야. 본명성 육 보고 그랬어요. 어, 이걸 한번 사봐라 라고 했을 때 본명성 육이 살까 안 살까? 하, 결정을 할까 안 할까?
육이면 조금 가능성이 있지 않나요?
어, 육이면요?
네, 육은 거래하려고 하지만 좀 힘들기는 해도
어, 어, 그죠, 그죠.
또 거래궁에 또 거래궁에 가 있잖아요.
거래방이 깨졌.
육이 팔하고 같이 큰 부동산을 지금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육팔. 그렇죠, 그죠.
그죠?
어. 자, 자, 첫 번.
그럼 육만 보면 본명성으로 육만 보면
자, 본명성 육이다. 그건 거래하려 한다.
네. 근데 파가 있으면 오히려 더 쉽게 거래할 수도 있지 않나요?
아, 아, 이거는요. 파는, 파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이에요.
네.
안파는 내부에서 터지는 기운이거든요.
네.
그럼 누가 더 센 거냐라고 비교를 할 때 파가 더 세요.
파가 더 세겠죠.
파는 도둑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나한테 흉폭을 하는 거잖아요.
네.
물건을 뺏어가는 거죠.
네.
안파는 집안에 싸우는 거야. 그럼 조정이 돼, 사실은. 그럼 결정적으로는 파는 더 세다는 뜻이에요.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네.
여기까지는 힌트 줬어요. 자, 자, 거래하려고 한다 할 때 이건 된다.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안 된다.
저도 안, 안 된다.
거래방이 대충 깨졌어요.
언니 빨리 얘기해. 아씨. 순서대로 얘기해.
근데 거래는 하려고 하는데요. 돈이 지금 문서랑 같이 중궁에 갇혀 있으니까 좀 곤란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어. 아. 아, 아니, 그렇게 답을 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답을 딱 줘야지. 뭐, 이렇게 저기, yes 아니면 no.
아, yes 아니면 no인데?
우리 답은 그 답이 중요하니까.
이미 거래는 하려고 하는데 어, 문- 문서가 부동산이 그 산이 조금 가격이 높아요.
어. 음.
높은데 이게 지금 저쪽에서 산이 그게 조금 그 사기성이 조금 있어요.
어.
그 가, 그 산이.
산이.
예, 사기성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예, 예. 자, 그래, 그래서 안 살려고 한다.
예.
아. 사기성이라 안 하려고 한다. 거래를 하려고 다시, 다시 기회를 줄게요. 거래하려고 할까 안 할까?
아니, 거래는 하려고 하는데.
아, 그래. 이제 끝! 이제 그만이야. 두 번 줬어.
다른 기회가 없어.
<laughs> 나 두 번 줬어. <laughs> 그 뒤에. 그 뒤에, 저, 누가 먼저 할래요? 본인이 하실래? 어.
예, 이 중궁을 먼저 봤을 때는 칠구가 있잖아요. 그럼 이게 돈이고 구로 봤을 때는 이거 지금 문서니까 이거 문서로 봐야죠.
음. 어. 어. 어.
그럼 이거는 지금 답답한 사정인 거예요.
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어.
언니 말만 따라 이게 마음은 그렇지.
어. 어.
근데 마음은 그런 거야.
어.
하지만 이게 결과치로 봤을 때는 이 지금 강궁이 깨졌잖아요.
음. 예.
강궁이 깨졌어. 그러면 이거는 약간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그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지.
어.
근데 우선 돈궁을 또 봐야지. 진짜 돈이 깨졌는지.
어.
그러면 태궁이 돈궁이잖아요.
어.
그죠? 그러니까 태궁이 돈궁인데 저기도 또 팔을 맞았네?
어. 음. 어.
저기도 팔을 맞았잖아요.
어.
그러면 이게 돈이 그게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어. 아.
이거는 또 저거는 여기는 작은 돈이고 여기는 큰 돈이잖아.
어. 네네네. 그.
근데 작은 돈이 깨졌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소통은 안 되는 거지.
아, 예.
저는 여기까지.
네.
응.
그 다음에 그 옆에.
선생님이 사주시려고 하는 사람은 거래가 안 되는데 선생님 의도는 거래가 되세요.
아, 이게 참 지금 머릿속이 왔다 갔다 해요. <laughs> 그다음에 성원 씨. <laughs> 아, 근데 어, 내가 조금 그래요, 성원 씨.
저는 똑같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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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하고 똑같아요.
어, 누구하고? 여기하고. 아, 본인은 생각이 어떠세요? 본인은 다음에 할까요? 얘기하실래요?
아유, 그래도 얘기해줘.
거래 안 될 것 같아요.
어, 아, 거래는 안 될 것 같아요?
거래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러니까 저기 저기 뚱딴지 같은 분은 이제 오지 말라 그래야 돼. <laughs> 또 뚱딴지가 제일 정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렇게 통변을 해야 돼요.
근데 왜 나 뚱딴지야?
<laughs> 누구?
정석이라고 얘기해줘. 뚱딴지라고 말고.
정석? 그래, 정석. 그게 답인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답을 딱딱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걸 가지고 종합적으로 딱 때려서 뽑아야 돼요. 그, 그, 그렇게 하면서 결론을 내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이제 그거 이제 숙달이 되다 보니까, 아, 어, 이게 이 사람이 일단 뭐가 없어요?
돈이
돈이 없잖아요. 일단 돈이 없잖아. 이거 깨졌죠? 이거 깨졌잖아. 일단 뭐 숫자가 어떤 게 왔든 돈이 없어. 그죠? 돈이 없고, 두 번째, 나는 어떻게 하고 싶어?
난 거래하고 싶어요.
거래하고 싶지.
난 내 마음은 하고 싶지. 돈이 없는데. 이게 답인 거지. 결론을 따지고 보면. 그리고 그래서 딱 보니까 그게 팔팔 대충이잖아. 그죠? 팔팔 대충이니까 그게 너무 그것 때문이잖아. 그거, 그죠? 그것 때문이잖아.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한다가 해석할 수 있고, 그게, 그게 뭐냐? 그게 뭐야? 사기다. 이거. 별 별일 없는 거예요. 별 별일 없는 거다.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사실은 이게 이유일 수도 있지만 이게 뭐냐? 이게 별 별일 없다야. 그럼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 내가 누가 아프다고 할 때는 어떻다고 했어? 누굴 뭘 본다 그랬어? 아, 내가 아파요. 그러면 내가, 내가 안 좋은 상태는 어떤 걸 보는 거죠?
자기 꿈이 깨졌나
어, 자기 꿈이 깨졌나? 내가 그게 깨졌으면 그게 작동을 해 못해?
못해.
못하지. 그럼 쓸모가 없는 거지. 그게. 그러면 팔의 궁을 보면 깨졌어 안 깨졌어?
깨졌어요.
그럼 쓸모가 있을까 없을까?
쓸모없는데.
무슨 뜻인지 알죠? 이제, 이제 정확히 알겠죠? 아, 저거 쓸모없는 거 나한테 다 사기쳤다. 나도 돈이 없지만 너도 나한테 뭐 했다? 사기쳤다. 그래서 나는 하고 싶지 않다. 무슨 뜻인지 알죠? 하고 싶 무슨 뜻인지 알지?
네.
음. 이렇게 풀면 됩니다. 이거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좋은 집터인데 어쩔래? 이것도 똑같이 되는 거야. 좋은 집터, 좋은 땅, 예를 들어서 뭐, 뭐 그런 경우의 수도 거기에 딱 걸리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또 하나가 있죠.
그러면 좋은 집터를 공궁으로 먼저 봐요? 아니면 강궁으로 먼저 봐요?
집터 자체를, 아, 이제 그거는 또, 자, 얘기를 해보세요.
예, 그러면 공궁으로 먼저 봐요.
어, 집터 자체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집터는 여기 곤궁하고
공공으로 보지 않나요?
아, 자, 이제,
곤궁을 봐야죠.
큰 부동산이나
네, 다, 이번만 얘기하고 이제 다시는 얘기 안 해요. 자, 내가 모든 숫자를 함정을 돌아 안 돌아?
두지
두지 말라 했어. 집터를, 어, 공궁이 집터냐? 그렇게 하지 말라 했어. 어떤 거든 집터가 될 수 있는 거야. 숫자의 상황은, 숫자의 조합은 뭐 일, 일이 집터가 될 수도 있고 이가 집터가 될 수도 있고, 그 숫자를 어떻게 보느냐의 시야의 차이점에 따라서 그걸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물론 이 일차적으로 보는 건 뭐야? 아, 집터. 이게 이제 우선, 우선은 맞아. 맞기는 하지만 일단 전체적으로 다 볼 때는 그 숫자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가 우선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근데 어떤 곳에서는 아, 공궁만 집터를 봅니다. 근데 공궁은 작은 집, 건궁은 큰 집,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사실은. 그럼 더 큰 집은 뭐야? 팔, 강궁이 되는 거죠. 그죠? 방, 그게 강궁은 우리가 뭐라 그러죠? 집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모텔, 모텔. 모텔, 크니까 큰 건물이잖아. 모텔이니까 큰 건물. 그러면 건궁에 있는 건 뭐야? 건궁에 있는 집은?
조직.
건궁에 있는 집은 관이 갖고 있는 집이야.
관청?
관청이 갖고 있는 집이고, 때로는 그 집이 어떤 집이야? 압류된 집이 돼요. 관이 관리를 하는 거잖아.
은행에 잡혀있는지.
그렇죠. 은행에서 차압을 시켰습니다. 그런 경우도 거기 숫자가 거기 가서 걸리면 어, 이거 은행에 걸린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아까 우리가 아까 아줌 아까 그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팔팔 대충 이게 맞잖아요. 그죠? 이게 저, 이게 뭐야 걸린 거예요? 이게 혹시 소송이 안 걸렸으면 이렇게 모를 수도 있죠. 왜? 건에서 딱 잡고 있으니까. 건국에서 딱 들고 흔드니까 어, 소송에 걸린 거다. 이렇게 모를 수도 있다 이거지. 무슨 뜻인지 알죠?
그 상처 안 당하면 그건 좋은 거죠.
좋은 거고. 근데 이 방이 무슨 방이라 그랬죠?
귀
음,
행운방. 이거는 갈등. 그죠? 이거는 끝.
끝나는
이거는 왔다 갔다.
갈등만 갈등만 음.
나가면 들어오는 곧.
음.
<laughs> 이게 집 나갔어요? 아, 곧 들어옵니다. 계약 안 됐는데요? 아, 곧 옵니다. 이, 이거 알죠? 이렇게. 그랬을 때.
선생님, 근데요.
응.
이게 원래 우리가 이거 구궁을 딱 칠 때는 안파는 꼭 나오게 돼 있고 파도 꼭 나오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그러면 이게 다 찌그러지냐? 그건 또 아니잖아요.
그것도 아닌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내, 나의 본명성과 내가 추구하는 그게 상처만 안 당하면 그건 좋은 거잖아요.
어. 더 좋은 거고. 그렇죠.
그죠?
그렇죠. 아까 같으면 사하고 육인데 사실은 육 같은 입장 속에선 아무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죠?
내가 다만 이제 나머지 것이 움직이면서 혼돈을 주는 거잖아. 그럼 내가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답은 있지만 그걸 봤더니 뭐야? 내가 뭐가 없는 거야?
아니, 근데 중국을 먼저 봤을 땐 그 사람의 이제는 그런 서류나 이런 돈 같은 게 좀 안 되니까 그건 안 좋게 해석하는 거죠.
서류. 안 된 거지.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런, 왜 그렇게 해석을 하죠? 뭘 먼저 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뭘 먼저 보지?
중국
중궁을 먼저 본다. 중궁이 뭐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
음, 마음, 생각.
마음. 이렇게. 자, 다음 달이 다음 달이 뭐냐?
다음 달에 삼이에요, 선생님.
삼이네요. 다음 달이 사래요.
삼. 지금 다시 지금이 사고.
다음 달이, 어, 다음 달이 삼이래요. 삼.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다음 달이 이렇게 떨어져. 그럼 본명성 구가 본명성 구예요. 본명성 구. 지금 본명성 구가 어떨까요? 본명성 구가 본명성 구가 어디가 있어요?
건강해 가요.
어, 그럼 어떨까 상황이?
슬퍼요.
그러니까 이건 내가 강의를 한정되면 안 돼. <laughs> 내가 이걸 왜 했냐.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 이게 수박, 수박 번 얘기를 했잖아.
이거 중국금 또 먼저 봐야 되잖아요.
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또 내가 할 말이 없어. 그래, 그래.
그렇게 따지면은, 예.
중궁부터 봐. 그러면 어, 어, 뭐 사업하고 뭐 거래하고 어디가 있어?
뭘 시작하려고 그러나 봐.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지금 공공에 가 있잖아요.
어, 어,
공공에 가지. 그럼 약간은 좀 힘든?
어. 그렇죠. 힘듦.
음.
이게 단순하게, 그러니까 제가 이게 달 보는 것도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혼돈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단순하게 보는데 이렇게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씨, 지금 또 제가 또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질문할 게 골치 아픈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맨날 그랬잖아. 아, 이 궁에 가면 무슨 일이 있고 이 궁에 가면 이런 일이, 제가 수없이 반복하잖아요. 그럼 제가 그래서 제가 아, 사원입니다. 이달은 무슨 일이 있을까요? 야, 그러면 그렇게 물으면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야. 저, 조합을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왜 그러냐면 고정둬서 그래. 생각을 고정하셔서 그래. 그러지 말고 어, 사, 구 강궁에 있네? 안 좋구만. 이게 답이잖아. 강궁에 있으면 좋아 나빠? 누구든 안 좋은 거야. 뭐가 생겨? 첫째, 비밀. 두 번째, 애정. 그 다음에 뭐야? 고달픔. 근데 숫자가 구하고 이하고는 어떤 관계?
간대 관계. 그럼 더 고달퍼? 더 안 고달퍼?
고달퍼.
더 고달픈 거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아니, 이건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어, 어, 본명성 육! 뭐 하고 싶냐 이게? 육 싫어하니까 아니고 육 싫어하니까.
<laughs> 선생님 뭐 하고 싶어요?
어, 네.
<laughs> 선생님 모텔 가고 싶어요?
아, 난 모텔 있죠. 치즈 모텔 가는 거잖아.
먹, 먹고 마시고 놀고 싶다.
놀고 지금은 때로는 돈 벌고 싶고 때로는 때로는 막 저기 극단의 표현은 수술한다가 되는데 제가 이달에 뭐라 하지 임플란트가 그걸 해야 돼요.
네.
하나 뺐어요. 근데 내가 야 참 땜빵 하는구나 그랬어요. 뭐 근데 또 하나 빼야 된대. 그래서 돈 뭐 이런 거 돈 없는데 자꾸 빼기만 하면 어떻게 되니까 할 수 없어요. 그럼 그냥 식사하실래? 그래서 뺍시다 그랬죠. <laughs> 그러니까 이건 돈을 쓰거나 수술을 해야 되거나 때로는 뭐 애정사를 만들거나 이럴 수 있다. 돈을 벌거나. 그리고 자, 육, 이달에는
선생님 그럼 이 일은 어떻게 해요?
일은 어떻게, 일 어디가 있어요?
일은 지금 사가 지금 공방에 있는데 다음 달은 그 일, 일.
일이요, 이요. 그럼 어디에 곤방이 있잖아요.
예, 지금 공방에 있는데 다음 달로 넘어가면 안 까맣잖아요, 선생님.
아니, 내가 다음 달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이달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달만이에요.
그러니까 이달에 곤방이가 있으면 저기 무슨 방이에요?
가정부.
가정궁. 저기는 서민이야, 서민이 아니에요?
서민.
서민이요.
그러면 노력해야 돼, 안 노력해야 돼?
노력해야지.
노력.
네.
노력 부단히 하는 거죠. 열심히 노력하는 거고. 자꾸 새로운, 이제 저기가 운의 출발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예.
어떤 운의 출발점, 어떤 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도모할, 도모할 계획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가 답인 거야.
준비.
무슨 뜻인지 알죠? 그거를 뭐 상대편이 안 맞아요. 그건 난 모른다. 난 항상 난 모르겠고, 내 말이 맞으면 할, 할, 다행이고 안 맞으면 할 수 없고, 그게 답인 거야. 상대편이 고객이 뭐라거나 말하면 그건 두 번째 문제. 그렇게 생각. 왜요? 라고 했을 때 제가 그랬죠. 나를 찾는 손님은 누구예요?
처음에
나를, 나를 찾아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
인연으로 오는 사람.
그렇죠. 나한테 인연으로 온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상황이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나를 찾아온 거지, 그걸 두려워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나를 그 사람이 운이 좋아서 나를 찾아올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이 운이 나빠서 나를 찾아올 수도 있는 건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너와 나의 뭐야? 인연사다. 그래서 맺고 맺고 헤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얘기는 자기 스스로 어떻게 생각했는데 자신 있게 어, 예, 어, 어, 여기 왔습니다. 돈 번다. 돈 나간다. 수술한다. 혹 애인을 만날 수 있다. 그냥 이렇게 던져도 돼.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걸릴 수밖에 없어요. 걸리게 돼 있어. 여기 이제 그러면 본명성 일. 여기 무슨 방? 노력방이다. 노력한다. 부단히 무언가를 노력한다. 이게 또 뭐야? 기운이죠.
음.
기운방이잖아. 아, 뭐에 대해서 갈등한다. 삶에 대해서 자꾸 갈등한다. 이럴까 저럴까 흔들린다. 이게 답인, 이게 다 답인 거야. 노력해도 답이 없더라. 왜? 노력하는 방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집구석에만 있더라. 갈 곳이 없구나. 이게, 이게 답인 거예요. 그럼 그리고 나서 찾는 게 뭐라 그랬어요? 아까 좀 아까 내 일사를 얘기하면서 뭐라 그랬죠? 본명성은 뭐라 그랬어요?
저 숙명.
숙명.
숙명. 그러니까 그때 추가적으로 플러스 할 게 뭐야?
월명.
월명을 거기다 붙여보는 거지. 이해하죠?
네.
이해하죠? 자, 그러면 저분이 물었으니까 자, 삼. 이렇게 하면 여기 안파 맞죠? 자, 축이지. 축이니까 미가 파살이야. 축, 미, 파살. 오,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 내가 이 문제를 또 왜 좀 아까 이 문제 누가 본명성 구가 자꾸 갈등을 하더라고, 아는 사람이 회사 문제로. 그래서 이제 생각이 나서 이제 이걸 풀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본명성 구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공부하고
본궁.
공방인데, 근데 깨졌어, 안 깨졌어?
깨졌어요.
깨졌어요.
회사를 물었어요. 내가 회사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물었어요. 언제 그만둬요?
다음 다음 달에.
다음 달. 이, 이해하죠?
네.
이 사람 회사 언제 그만두니까? 다음 달. 이게